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저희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서리태 밭에 와 있습니다. 서리태가 얼마만큼 자랐는지 한번 보려고 나왔고요. 영상을 찍지 못하는 거는 여기가 이제 뭐 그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자라는 영상이었고 또 약치는 영상이었기 때문에 벌레도 많고요. 그래서 이제 벌레를 거의 이제 마무리되는 식장에서 다른 게 계속적으로 이제 있다 보니까 촬영을 많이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서리태가 얼마큼 자라냐면은 잘 화면에 잘 보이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밑에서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쭉 올라가 보면 엄청나게 많이 달렸고요. 밑에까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도복이 됐는데 쓰러진 게 아니에요. 도복은 많이 넘어지고 땅에 처박혀 있으면은 잘 안 열리는데 조금이라도 들려 있으면은 여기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나 서리태에 대해서 공부하시다 보면 느끼는 건 뭐냐면은 이게 키가 굉장히 웃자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넘어지면은 열매 수확이 반으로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농사가, 서리태 농사가 굉장히 힘든 부분이 이거 있습니다. 많이 잘 키웠다 하더라도 이렇게 넘어가 보면 끝에 잘 안 키우는데 여기 보시면 땅에 안 닿으면은 끝까지 어떻게 하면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 성질이 서리태 콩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지금 저희는 지금 이 서리태 콩을 계속적으로 이 밭에서 하고 있는데 요게 한 100평가량 되는데 수확량이 올해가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이 파이프를 설치하지 못했어요. 왜 못했냐면은 그 전까지 제가 이 서리태 농사를 몇 번 쳤는데 너무 실패하다 보니까 이게 의욕이 안 생겨요. 그래서 올해는 큰맘 먹고 이 파이프를 새롭게 산 게, 메다당 보통 보면은 한 1,900원이니까 이게 지금 딱 1m 20으로 잘라놓은 거거든요. 2m 20에 지금 박힌 게 20cm, 여기 딱 1m짜리인데 그래 가지고 얼마를 했냐면은 거의 한 7만원 정도를 파이프를 박아서 만든 게 지금 이 서리태 밭입니다. 지금 이제 서리태 밭 하고 난 다음에 저희가 다른 분하고 좀 틀리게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은 마을 위에 있습니다. 저희가 높이가 한 100m 정도 되는 높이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있다 보니까 뭐가 다 장점이고 단점이냐면은 해가 빨리 떨어지고, 지금 저 옆에 보면은 이게 서쪽인데요. 이게 이제 해가 빨리 떨어지고 아침에는 빨리 뜨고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 대신에 여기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위에 있기 때문에 햇빛 받는 것이 적고요. 또 하나는 한 8분 능선에 있기 때문에 바람의 영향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의욕이 앞선다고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서리태가 키가 크다 보니까 거름도 많이 주고 크다 보니까 이게 넘어지는 증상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올해 개선점을 한 게 뭐냐면은 돈을 들이자 해가지고 이게 하우스 파이프를 설치를 한 겁니다. 이렇게. 근데 작년하고 완전히 다른 건 뭐냐면 수확량 면에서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저희가, 그리고 이 간격은 하우스 파이프를 해서 일자 매듭으로 했는데요. 매듭의 그 길이는 딱 정해진 건 아니지만 제가 보폭으로 한 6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한 5m 정도 간격으로 계속적으로 했습니다. 그래도 여기 무거운 거 보시면은 여기는 쏠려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다른 데보다 조금 길게 했더니 바로 넘어진 거예요. 그래도 끈을 제가 몇 단을 했는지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1단, 바닥에서 보시면 1단, 2단, 3단 했습니다. 양쪽으로 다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넘어진 것보다는 쓰러진 거죠. 넘어졌으면 땅이 완전히 다 붙었는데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됐고요. 제 저쪽 끝에서는 5월 20일 날 식재를 했고 여기는 6월 초순에 했습니다. 근데 6월 초순에 한 게 훨씬 더 좋은 거냐? 제가 보기에는 5월 달에 한 것도 좋고요. 다시 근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중간에 이제 순지를 계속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많이 달린 것도 있고, 또 열정과 헌신도 한 것도 있고, 또 돈 투자한 것도 있고, 그래서 올해는 서리태 콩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주 밭을 와가지고 확인해보고 꽃 벌레 잡아가지고 이만한 소득이 있는데, 나중에 이제 내년에도 또 요 간격을 또 맞춰서 또 해야 되겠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서리태 값이 비싸고 또 금전적으로 좀 더 이걸 장사를 아닌 개인 소득으로 하신다면은 충분히 제가 보기에는 이런 설치만 잘한다면은 서리태 농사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합니다. 자, 이제는 거의 이제 날이 어두워져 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는 없겠지만은 올해도 이렇게 많이 열린 서리태 얼마큼 나왔는지 끝까지 수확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 농사는 내가 아는 농사를 다른 사람한테도 보여주면서 다짐도 되고요. 또 하나는 공유로 하는 것이 좋겠더라고요. 내가 아는 농사법 대농을 하면은 뭐 돈이 나오겠죠. 그러나 소농 같은 저희 같은 경우는 다 400평 가지고 여기 조목 해가지고 조금 조금 심기 때문에 텃밭을 가꾸시는 분들에게도 저에게도 유익하고, 저도 사실상 다른 분들도 영상을 많이 보고 참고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살고 같이 유인이 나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계속 제가 촬영하니까 따라오실 분이 있으면 같이 따라오시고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서리태 밭에 와서 지금 현재 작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좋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